하루 종일 성대 안 쓰고 회사에서 안 쓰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.
음.
말할 일이 없어. 밥 먹을 때나.
아, 진짜 엄청 공, 공감되는데
안녕히 계세요 할 때 갑자기 인사하려는데 <laughs> 쿨로 막 걸고요.
<laughs> 목소리가 안 나와.
안녕하세요, 씨지맨입니다.
안녕하세요, 토일입니다.
오늘 또 얘기 나눠보고 싶은 거는 저 자신도 그랬던 경험이 좀 있고요.
음, 음,
영상이라든지 예술 하시는 분들은 좀 소극적이고 조용하고 내성적이고 앞에 나서거나 이런 경우가 좀 적고,
음. 내성적이라고 좀 단정을 짓는 건가요?
아니요, 그러니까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보통은.
네네네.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일단은 제가 경험했던 회사들에서 대부분이 좀 소극적인 편이 좀 있었긴 했는데 간혹 가다가 그러지 않은 분들도 있었어요. 외향적이면서도 씨지를 열심히 하셨던 그런 분들도 진짜 드물게 있었습니다. 그리고 놀 때도 화끈하게 노시는 분들도 계셨고 되게 조용하게 계시다가 술 먹고 이러면 갑자기 돌변해가지고 활발하게.
음, 네. 음. 음. 아, 또 그런 노는 분위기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.
그쵸, 그쵸. 맞아요.
아, 이거를 왜 얘기하냐면 씨지랑 이게 무슨 관련인데 얘기 나누나 라고 생각이 들 수 있을 거예요.
음. 음. 음.
준비를 하다가 문득 떠올라서 생각이 든 주제인데요. 제가 왜 자꾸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, 그러면서 저는 그거를 고치려고 의식을 하면서 억지로 아직까지도 노력을 하는 케이스거든요.
음. 어. 어.
아, 왜 그러냐면요. 이거 중요합니다. 돈과 관련돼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런 깨달음이 어느 순간 들더라고요.
음.
어떻게 생각 드시나요?
예, 저도 되게 공감을 사실 좀 합니다.
이게 뭐냐면요, 진짜 단순한 얘기를 하나 해볼게요.
네. 음.
진짜 열심히 일해요. 실력도 좋아요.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, 음, 돈은 잘 못 받고, 아니면 그런 돈 협상하는 데 있어서 불리하게 한다든지 이런 경우를 좀 많이 보았고요.
음. 음.
그게 저는 성격과 좀 관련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,
음, 그렇죠. 열심히 하다가 성과를 내긴 했으나 사람들이 모르고 있고 <laughs> 그리고 말 잘하시는 분들이 <laughs> 내가 했어 이렇게 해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아, show up을 해야 된다. 내가 한 거를 보여줄 필요는 있다.
아니 뭐 실력이라든지 신뢰가 깔려 있으면 충분히 그 정도 외칠 만한 명분이 되지 않나요?
음. 그쵸.
그것도 근데 밑도 끝도 없이 그냥 소, 소리치라는 건 아니고요.
그,
아, 물론 이제 실무자분들은 일단 기본기라는 게 있습니다.
음.
어느 정도 약간 높낮이 각자 차이는 있지만, 근데 참 재밌는 게요, 같은 기본기 안에서 좀 활발하고요, 인간관계도 되게 좋고요, 그런 성격이 좋으면 돈을 더 잘 버는 경우를 본 것 같아서요.
음. 맞아요. 진짜 그래요.
맞나요?
그러니까 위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디테일하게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.
정말 넉살 좋고 친하고 이러면요, 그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도 마음이 편하고 그러면은 열리거든요.
음. 음. 그쵸. 맞아요.
마음도 열리고 지갑도 열리더라고요.
네. 음.
그래서 그런 클라이언트와 신뢰를 하나 뚫어놓고 두 명 뚫고 세 명 뚫고 하면은 당연한 계산이 나옵니다.
어, 맞아요. 맞아요.
근데 이제 좀 내향적인 분들은 이런 생각을 좀 해요. 알아서 잘 해주겠지. 정말 중요한 게 알아서라는 건 절대 없습니다.
절대 없어요.
뭐 다 그런 건 아닌데요. 정말 알아서 해주는 경우도 <laughs> 진짜 특이한 경우가 일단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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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막 악감정이 있는 것도 아니야. 그냥 당연스럽게 그렇게 해왔으니까 딱히 뭐 얘기도 없으니까 굳이 뭐 내가 뭐 얘기할 필요가 있나?
음,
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.
음,
그건 잘못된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어떻게 생각 드시나요?
음. 본인의 어필을 안 하고 묵묵하게 있는다고 해서 누가 떡을 먹여주진 않거든요.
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, 성격이. 왜냐면 저희는 하루 종일 성대 안 쓰고 회사에서 안 쓰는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.
음, 음.
말할 일이 없어. 밥 먹을 때나.
아, 진짜 엄청 공, 공감되는데 하루 종일 말 안 한 적도 있어요.
네.
진짜 회사에서.
네.
어, 어, 맞아, 맞아.
아니, 할 일이 없어갖고요. 할 이유가 없어서 안녕히 계세요 할 때 갑자기 인사하려는데 <laughs> 쿨 막 걸거요.
어, 할 이유가 없어. <laughs> 목소리가 안 나와.
네, 목소리가 처음 사용해요.
어, <laughs> 처음 사용했어. 아침에 인사하고 갈 때 인사하고.
네.
어.
네, 저희도 촬영하는 게 처음에 어색했잖아요.
네.
말하고 하는 게. 아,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. 성대를 잘 발달이 안 돼갖고요, 저희들은. <laughs> 갑자기 좀 애매한 생각이 든 게요. 사람 성향이란 게 제각각이라서요.
음, 주로 잘 되는 분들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<laughs> 자기 어필 잘하는 분들이 잘 돼요.
네.
여러 차례 사람들을 비교해봐도 본인 어필하고 일을 따와서 뭔가 해보려고 하는 그런 적극성, 적극성이 좀 있는 분들이 일도 잘 풀어내고 돈도 잘 벌기도 하고.
사장한테도 좋은 캐릭터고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도 좋은 캐릭터고.
음, 맞아요. 음. 실력이 엄청 좋지 않아도 평범한데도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되게 많이 커버해가지고 어, 하는 것도 보여요.
근데 그게 또 실력이죠.
그쵸?
그게.
그것도 실력이죠. 어, 맞아요.
그래서 좀 오늘은 좀 예술계 쪽이 소극적인 분들이 많은 것 같고 그것 때문에 억울해하거나 좀 답답해하는 경험을 하게 될 것 같아서 얘기를 해보았습니다.
음. 음.
감히 인생 선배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주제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
네. 아, 네. 갈 길이 참 멀다는 생각도 들고.
그러니까 일단 돈과 연결이 돼 있으니까요.
<laughs> 네, 네.
어, 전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.
중요하죠. 내성적인 성향이 있는 분들도 본인 성격을 그냥 내성적으로 가만두지 마시고 분명히 외향적인 요소가 있거든요.
네.
사람은. 그거를 살려가지고 본인 어필할 때는 꼭 어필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이런 얘기를 나눠봤고요. 또 좋은 정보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그때까지 즐자하세요.
네, 제작하세요.